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통통한 여자 좋아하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날씬한 여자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의외로 통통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럼 어떤 남자들이 통통한 여자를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군대에 다녀오면 이상형이 달라진다? 카를로타 박사는 군대에 다녀오면 이상형이 달라지지 않을까 궁금했어요. 물론 실험을 위해 군대 갈 사람은 없으니 자기 대학의 ROTC 생도들을 희생양으로 삼았습니다. 곧 첫 훈련을 떠날 예정이었던 30명의 남녀 ROTC 생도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모니터 앞으로 끌려갔죠. 박사는 그들에게 수많은 이성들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매력도를 평가하게 했습니다. 평가를 마치고 예정대로 훈련을 떠난 생도들. 하지만 그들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박사가 훈련소에 애들을 최대한 빡세게 굴려달라고 요청했다는 사실을. 열흘간 아무것도 모른 채 예상보다 훨씬 악독한 훈련과 갈굼을 당하고 돌아온 생도들. 쉴 시간도 없이 또 모니터 앞으로 끌려간 생도들은 전과 똑같은 이성들의 사진을 보면서 매력도를 다시 평가했어요. 과연 훈련을 마친 생도들의 평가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신기하게도 남자 생도들은 전보다 조금 더 통통해 보이는 여자들에게 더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여자 생도들은 전보다 좀 더 여성적인 얼굴을 가진 남성들에게 매력을 느꼈고요. 아니, 어떻게 훈련 한번 다녀왔다고 이상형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첫 번째, 남자들의 변화. 남자들은 힘들고 거친 환경을 겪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더 건강해 보이는 상대를 찾게 된다고 합니다. 힘든 환경 속에서 더 오래 살아남고 자손을 번성시키기에 좋은 선택을 하려는 거죠. 그런 선택에 적합한 사람은 마르고 날씬한 여자보다는 조금은 살집이 있고 통통한 여자예요. 물론 훈련이 끝나면 살아남기를 걱정할 일은 없지만 힘든 훈련이 무의식적으로 그런 본능을 일깨워서 전과 다른 선택을 하게 만든 거죠. 두 번째, 여자들의 변화. 여자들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불안하고 고된 상황들을 겪었을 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안정적이고 착한 남자를 찾게 됩니다. 들쑥날쑥 다음 행동을 예측할 수 없는 남성 호르몬 넘치는 남자들보다는 차분해 보이고 신뢰감을 주는 여성적으로 생긴 남자를 찾게 되는 거죠. 게다가 여자 생도들은 훈련소에서 전에 본 적 없는 생마초들을 보고 왔잖아요. 바로 교관들 말이에요.
그들에게서 마초들의 단점이란 단점은 다 보고 왔으니 당연히 거칠고 남성적인 사람을 기피하게 되겠죠. 당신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인가요? 센스 있는 남자가 다이어트하는 여친에게 하는 말. 다음은 어느 커플의 대화입니다. 어쩌면 당신이 직접 겪은 대화였을지도 모르겠네요. 여자, 진짜 말랐다, 그치? 완전 여리여리해. 남자, 그러게. 여자, 남자들이 그래서 좋아하나 봐. 남자, 뭐 그렇지. 여자, 뭐야? 그래서 너도 아이유가 좋다고? 남자, 아니, 아니라니까 왜 그래? 그냥 그렇다고. 여자, 됐어, 이 나쁜 놈아. 여자친구는 왜 화가 난 걸까요? 너는 안 예뻐라고 한 것도 아니고 아이유가 좋다고 한 것도 아닌데 대체 왜 마음이 상했을까요? 사실 이 평범해 보이는 대화에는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어요. 남자들은 쉽게 납득하지 못하겠지만 여자라면 대부분 겪고 있을 거예요. 이 대화에 공감하셨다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통통한 게 더 예뻐. 미국 서던 메소디스트 대학의 안드리아 멜처 교수는 여자가 자기 몸에 만족하는데 남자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은 통통하거나 마른 여자들의 사진을 여자 200명에게 보여줬어요. 단 100명의 여자들에게는 남자들이 통통한 여자 사진을 더 매력적이라고 느꼈다고 말했고, 나머지 100명에게는 남자들이 마른 여자 사진을 더 매력적으로 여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자들에게 자신의 몸에 얼마나 만족하는지 물어봤죠. 그 결과 여자들은 남자들이 마른 여자보다 통통한 여자를 매력적이라고 했을 때 자기 몸을 훨씬 만족스럽게 생각했어요. 남자가 이렇게 생각했다는 단서 하나만으로도 자신의 몸에 대해 더 관대해진 거죠. 그렇다면 혹시 여자들은 그저 막연히 통통해도 괜찮아 라는 말을 듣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교수님은 그 점을 확인하기 위해서 실험을 하나 더 진행했어요. 이번에는 여자들에게 통통한 여자 사진을 보여줍니다. 이때 절반의 여자들에게는 남자가 이들을 매력적으로 평가했다고 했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에게는 여자가 이들을 매력적으로 평가했다고 덧붙였죠. 그리고 자기 몸에 만족하는지 물어봤습니다. 두 그룹의 만족도는 모두 올라갔을까요? 안타깝게도 만족도가 올라간 건 한 그룹뿐이었어요. 바로 남자가 좋게 평가했을 때죠. 반면 여자의 평가에는 큰 변화가 없었어요. 영향력이 거의 없었던 거죠. 여자들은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려면 지금보다 더 날씬해야 한다는 사실에 너무 과하게 사로잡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마른 여자가 더 매력적이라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니에요. 남자들이 더 마른 여자를 좋아한다는 여자들의 굳건한 믿음이 여자를 끝없는 다이어트로 이끌죠. 그러니 남자친구의 할 일은 뭐다? 바로 여자친구의 그 믿음을 깨주는 겁니다. 그냥 말 한마디면 돼요. 사소하게 보일지 몰라도 그거야말로 여자친구에게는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걸요. 여자친구가 다이어트에 몰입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다름 아닌 당신의 존재가 있으니까요. 여자들이 남자의 말에 이렇게나 영향을 받고 있다니 저도 같은 여자로서 왠지 짠해지네요. 만약 여자친구가 다이어트 얘기를 꺼낸다거나 빼빼 마른 여자 연예인을 부러워한다면 무심코 동조해주지 마세요. 시큰둥한 모습도 별로 도움이 안 되죠. 대신 이렇게 말해주세요. 난 통통한 여자가 더 예쁘던데? 네 모습이 딱 제일 예뻐 라고요. 두 사람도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여자분의 자존감과 행복지수는 훨씬 상승했을 거예요. 행복한 연애를 만든 핵심이죠. 내가 살을 빼면 애인도 살 빠진다. 사랑하는 커플 사이에선 다이어트도 전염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코네티컷 대학의 에이미 고린 박사는 130명의 과체중 커플들을 대상으로 다이어트 실험을 진행했어요. 커플 중 한쪽만 체중 감량 프로그램에 6개월 동안 참가하게 하고 그 기간 동안 커플의 양쪽 체중이 얼마나 변했는지 재보는 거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프로그램에 참가하지 않은 사람들은 딱히 다이어트를 하려는 것도 아닌데 애인이 체중 관리에 힘쓰기 시작하자 자연스럽게 몸무게가 줄어든 거예요. 이들은 3개월 후 평균 1.3kg, 6개월 후에는 2.02kg이나 살이 빠졌다고 해요. 고린 박사는 파급 효과로 이 현상을 설명합니다. 커플 중 한 명이 식단, 운동 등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 다른 한 명도 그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예전에는 나랑 같이 치킨 한 마리 뚝딱 해치우던 애인이 갑자기 저녁에 샐러드만 먹으면 왠지 나도 치킨을 주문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되는 거예요. 혹시 애인의 두둑한 뱃살이 걱정이라면 우선 나부터 건강한 습관을 길러보는 게 좋겠죠. 지금까지 통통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